예를 들면 어떤 것 때문에 고민 많이 하냐면, 선생님 저 배드민턴을 계속 했는데요, 2년 동안 전 진짜 농구 하고 싶거든요. 근데 농구를 하면 대학 갈 때 안 좋을까요? 이런 것도 물어봐요. 근데 사실 그거 왜 물어봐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저는 MCC 어학원 대표이사이자 대치 본원에서 원장으로 지금 열심히 학생들과 함께 호흡하고 있는 이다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어 이름이 마르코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저를 이제 말코쌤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 뭐 이에 따른 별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튼 저는 오늘 여기서 MCC 어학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어떤 학원이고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최 PD님과 함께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는데 간혹 진학과 관련된 것이나 학교 생활 또는 이외 extracurricular 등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저희에게 언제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는 지속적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 MCC 어학원은요, 그 서울의 본원 대치동에 있고요. 대치동에 본원이 있고, 그 다음에 분당 그리고 제주에 있어요. 그래서 분당하고 제주 같은 경우는 국제학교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대부분 교과 과정으로 와서 이제 공부를 하는 케이스가 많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물론 국제학교들이 많긴 하지만 교과 과정보다는 특히 방학 때 더 특화돼서 SAT, AP, IB, 그다음에 SAT2 등 학생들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 많은 곳에서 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자카르타에서도 오고, 뭐 사우디에서도 오고, 두바이에서도 오고, 굉장히 많은 곳에서 와요. 그래서 참 알 수 없는 곳에서도 오고 하는데, 그래도 너무 고맙게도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지금 강의가 11년 차인데 많은 학생들이 저랑 같이 공부를 해줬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좋은 성과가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렇게 원장으로서 앞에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공부를 하는 목적 자체가 뭐 사람마다 다양하게 좀 다르긴 하겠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결국 대학을 어떻게 우리가 어느 곳에 무슨 과로 진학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심사죠, 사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MCC 어학원의 철학 자체는 컨설팅 베이스의 학원이라는 거예요. 그게 저희를 하나로 먼저 우선적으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학교 교과 과목을 공부하면서 다른 여러 가지 시험들을 준비하는 scheduling 하는 것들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너무나 어렵고, 무엇보다 SAT라는 시험, ACT라는 시험이 3월에도 있고 뭐 2월에도 있고 뭐 6월에도 있고 뭐 7월, 8월에도 있고요, 9월에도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는 언제 무슨 시험을 치러야 되는지 학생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학교별로 교과 과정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학생들이 자기가 지금 어디 위치에서 어떤 공부를 우선적으로 시작해야 되는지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초기 상담을 하는 학원 중에 가장 좋은 학원인데요. 근데 가장 좋다고 하는 이유는 그 모든 학원들이 다 가장 좋다고 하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학생들을 소수정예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플래닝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먼저 자기 기초 자료를 가지고 왔을 때 저희가 이제 현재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점수를 보고 듣고 있는 과목들, 그리고 앞으로 들어야 될 과목들에 대해서 먼저 저희가 초기 미팅을 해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 지금 SAT가 필요한 학생인지 또는 수학이 더 필요한 학생인지 먼저 필요 부분을 저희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이외 플랜을 같이 짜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것은 내가 한 번쯤 이렇게 실수를 했는데 좋은 대학에 진학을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좀 명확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좋은 대학이란 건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좋은 대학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학과가 좋은 학교일 수도 있고, 또는 지역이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일 수도 있고, 또는 국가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활동이 많은 학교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세계 랭킹으로만 딱딱딱 나눠서 생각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나에게 맞는 학교는 어떤 것이고 내가 진짜 공부하고 싶은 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초기에 학생들과 미팅을 하면서 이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데, 학생들이 대부분 뭐 저도 마찬가지였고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는 학생들이 대다수예요. 물론 있는 학생들도 있지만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 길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 MCC 어학원에서 대표이사 원장으로 있게 될지 몰랐어요. 제가 이제 저도 어떻게 살다 보니까 이런 이런 방향으로 들어섰는데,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 예를 들면 남학생들 같은 경우 축구를 너무 좋아하고, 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미술적 재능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축구선수가 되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화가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떻게 플랜을 해야 될지 참 중요합니다. 자, 먼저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학생이 한 명 이렇게 왔어요. 와서 선생님 저는 지금 11학년인데요. 이제 대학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할 때가 됐어요. 그럼 전 이렇게 얘기하겠죠. 1년만 더 일찍 오지 그랬니? 그죠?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우리가 더 많은 것도 플랜하고 가능성을 봤을 수 있었을 텐데. 자, 만약에 11학년 학생이 GPA가 3.5 정도의 학생이 왔어요. 그래서 나는 선생님 SAT도 아직 없고 SAT2도 없어요. 그리고 AP도 하나도 없어요. 공부는 되게 잘 못하는데 그래도 저는 미국에 있는 좋은 대학교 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는 뭐 홍콩으로도 가고 싶고. 자, 그러면 사실 여기서 제일 필요한 것들은 학교별 requirement예요. 학교별 requirement를 내가 과연 정해진 시간, 주어진 시간 안에 해낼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부터 우리가 접근을 시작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들을 학생들과 플랜을 하고 나서 이 학생이 SAT를 소화할 수 있고, 그다음에 ACT를 또는 ACT를 공부해야 할 때 저희가 그 학생에 맞는 스케줄과 커리큘럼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막 학생들을 막 마구 이제 받아가지고 이게 무조건 좋으니까 이 선생님이 좋으니까 이렇게 수업을 들어라 라는 학원이라기보다는 저희는 조금 더 학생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맞는 선생님과 맞는 레벨에서 제공을 하는 이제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이외에 저희가 학생들과 특히 같이 호흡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면 extracurricular라든지 인턴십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이외에 학생들이 학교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일들 중에 자잘한 고민이 될 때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어떤 것 때문에 고민 많이 하냐면, 선생님 저 배드민턴을 계속 했는데요, 2년 동안 전 진짜 농구 하고 싶거든요. 근데 농구를 하면 대학 갈 때 안 좋을까요? 이런 것도 물어봐요. 근데 사실 그거 왜 물어봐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물론 이제 하나를 오래 했을 때에 대해서 더 커다란 메리트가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사실 그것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고민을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아까운 게 지금 현실이잖아요. 왜냐면 그거 이외에도 우리가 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준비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은데. 자, 그래서 제가 그 MCC 어학원을 운영하면서 학생들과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컨설팅 팀은 7명이 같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학생들이 어떠한 질문을 갖고 왔을 때 저희도 같이 토론을 할 수 있게끔 학생들과 개별적으로 저희가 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좀 중요한 게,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막 하다 보면 이제 스트레스 컨트롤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언제나 한 번쯤은 다가오는 바로 그 사춘기라는 것을 직면하는 고등학생 그 시절이 있죠. 정말 힘듭니다. 극복하기가. <laughs> 사춘기는 극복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그런 데 있어서 지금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들이 뭐냐면, 자기가 이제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대상이 없는 것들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멘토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청소년 상담사들이 굉장히 많이 여기저기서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있는데, 뭐 저희가 이제 상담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학생들의 진로와 그리고 저희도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겪었고 다 대학 생활을 하면서 또는 고등학교 생활 때 어려움을 겪었던 적들이 다들 있으니까 뭐 누구나 그렇듯이요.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학생과 굉장히 많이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소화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는 학생들이 여름에 많이 몰려온다 하더라도 정원을 좀 정해놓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제공하고 싶은 퀄리티 자체를 저희는 계속 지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 퀄리티를 지키는 것만이 학생들을 조금 더 저희가 진심으로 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단순히 학업적 성적뿐만 아니라 학생이 올바른 길로 가는 데 있어서 물론 학교가 최우선적인 역할을 해주고 부모님께서 최우선적인 역할을 해주시지만, 저희도 비록 학원이지만 교육자된 마음과 입장으로서 더 많은 도움을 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SAT, AP, IB, 그 다음에 SAT2에 관련된 모든 과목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우선적으로 첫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에세이의 중요성이에요. 그 대학 어플리케이션 에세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글 쓰는 능력에 있어서 사실 생각보다 저희의 기대치에 못 미친 경우가 많아요. 물론 학생들 본인들도 자신들이 답답하다는 것들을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일상에서 학생들이 이뤄지고 있는 여러 가지 숙제라든지 과제라든지 다양한 에세이 대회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조언을 해주고 있고요. 또 저희는 이제 기린 출판사라는 곳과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에세이 대회를 참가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에세이냐? 왜 에세이냐면 저도 물론 이제 글 쓰는 걸 좋아해서 에세이를 우선적으로 제가 중요시 생각했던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는 SAT, ACT 시험 또는 거기에 optional로 치르게 돼 있는 에세이 시험을 더 이상 이제 보지 않는 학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시간 내에 정해진 시험만을 가지고 학생 능력을 평가하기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학생들이 다양한 분야의 에세이 대회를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에세이 중에서도 크게 두 가지 나누면 persuasive essay가 있고 뭐 리서치 에세이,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죠. 굉장히 달라요. 나의 주장을 이야기하는 에세이와 그 다음에 어떤 사실들, 기존에 있던 연구들을 베이스로 한 에세이는 굉장히 다른 에세이예요. 이런 에세이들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대학 진학할 때 넣을 수 있는 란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더 많은 대학들이, 예를 들면 시카고 대학이 그렇죠. 시카고 대학은 문학이나 히스토리 관련해서 아이들이 학교 선생님께 그레이드를 받은 1500자 정도 되는 에세이를 따로 이제 제출하게끔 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단순히 multiple choice로 나오는 시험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만큼 내가 갖고 있는 생각 또는 내가 조사한 것들을 잘 표현할 수 있느냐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그렇게 되려면 영어 실력도 기반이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학교 성적도 당연히 공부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 특히 IB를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IB야 뭐 IA라고 해갖고 각 과목별로 1500자를 써야 되는 것도 있고 TOK도 있고요, EE도 있는데 이 에세이를 쓴다는 것들은 그러니까 화려한 영어 실력과 엄청나게 어렵고 섬세한 단어를 쓰는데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요. 컨텐츠입니다. 내가 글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 근데 사실 다 똑같아요. 이만큼 정해진 페이지에서 글을 이렇게 이끌어 나간다. 내가 지금 고등학교 기간 동안 살아가는 동안 내가 내 삶을 이렇게 이끌어 갈 것이다. 어떤 맥락이 중요한지가 사실 포인트거든요. 바라보는 사람한테는. 특히 대학 입학 사정관의 입장에 대해서 우리가 봤을 때, 아, 이 학생은 SAT가 만점이야. 근데 공부만 잘했어. 이거 과연 좋아할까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 글을, 한 편의 글을 쓰기 위해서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고 플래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구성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컨텐츠를 우리가 빵빵하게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리서치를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학생들이 대학 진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글 쓰는 거를 좋아하고 자주 썼어서 다양한 글들을 좀 많이 썼었는데, 뭐 혼자만의 능력으로 저희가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 글 쓰는 모임에 있던 저희 뭐 유태인 친구들이라든지 많은 친구들이 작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친구들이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고, 학생들 에세이도 같이 에디팅을 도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섬세한 코멘트로 학생들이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이끌어 가야 될지에 대한 제시를 저희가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원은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일단 컨설팅 베이스 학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에세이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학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extracurricular는 일상에서 주어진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막 큰 자금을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학생이 해외로 봉사활동 가는 거예요. 물론 좋아요. 그런 것도 좋은데 보세요. 대학에서 보는 관점이란 것에서 저희는 접근을 해요. 항상. 왜냐면 저희가 아무리 뛰어난 학원이라고 해봤자 결국 저희는 서포터거든요. 저희는 돕는 사람이지 행위를 하는 사람은 학생이에요. 그리고 그 행위에 대한 결과를 뽑는 사람은 대학이고요. 그럼 저희는 저희의 역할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 그 경계선을 함부로 침범하지 않아요. 우리가 무조건 우리만 믿어, 우리만 따라와 이런 게 아니고요. 학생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또는 학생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저희와 충분히 이야기하면서 호흡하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한 정보와 자료들을 최대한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extracurricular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게끔 독려를 해요. 왜냐면 뭐 여기서 이거 하는 것도 좋고 저기서 이거 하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학교 생활을 최우선적으로 잘하는 사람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누구나 그렇듯이. 그러니까 저희의 모든 생각은 굉장히 당연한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일반적인 상식이라는 거, 그게 학교 생활에서 내가 리더십도 보여줄 수 있고 팀워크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남들도 도울 수 있고 창의력도 보여줄 수 있죠. 그 부분을 먼저 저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요. 하나씩. 우리가 한 개씩 한 개씩 정리를 하고, 학교에서 이런 기회가 있었는데도 내가 만약에 하지 않고 다른 데 가서 뭐 다른 걸 했어요. 물론 했다는 건 좋은 거지만 대학 측에서 바라볼 때는 학교 생활에서는 왜 이런 게 많이 없을까라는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학교 생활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GPA예요. IB 점수 또는 GPA. 학교에서의 점수가 좋지 못하면 우리가 SAT가 만점이건 ACT가 만점이건 대학 진학에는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컨설팅 로드맵을 계속 지속적으로 짜서 학생이 지금 당장 어떤 과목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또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계속 시간 소비가 너무 많이 되면 저희가 그런 부분을 서포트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부모님들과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 요즘에 부모님들께서 학생의 의사를 굉장히 많이 존중하세요. 저희 때마다 별로 안 그랬거든요. 예를 들면 넌 남자니까 이과 가라. 저는 <laughs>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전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공대를 갔어야 됐어요. 물론 저는 이제 결과적으로 제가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졸업은 경제학과 정치외교학으로 졸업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요즘 부모님들께서는 굉장히 오픈 마인드세요. 그래서 학생들의 의사를 되게 존중하세요. 그러면서도 이제 아시죠? 학생들의 마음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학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해야 되는 이유가 학생이 이쪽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그것과 특화된 모든 프로그램만 제공을 하면 행여라도 방향성이 바뀌었을 때 대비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플래닝을 하는 데 있어서 학부모님들과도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아마 곧 어머니들께 제가 어떤 지역이든 찾아가서 저 영상 찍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 뭐 베트남이든 뭐 미국이든 뭐 특히 뭐 제주도는 뭐 너무나 자주 가는 곳이고, 그 다음에 뭐 태국뿐만 아니라 저기 두바이까지 가죠. 이번에는 학부모님들하고 가서 학원에 대한 어떤 뭐 장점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로드맵을 짜러 가요, 어머니. 그래서 아, 지금 이 상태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학원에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지금은 다른 프로그램 하시거나 뭐 캠프를 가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일일이 개별 상담을 해요. 저희도 물론 대형 상담은 하는데 설명회 많이 다녀보신 학부모님들이라든지 학생들 다 아시겠지만은 그 대형 그 설명회는 사실 얻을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 모두가 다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소수장애인 학원에서 각 학생 개별적으로 컨설팅 베이스의 학원을 운영하기로 마음먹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많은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얻어서 제가 아직도 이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릴 수 있습니다. 늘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특히 정보가 계속 물밀듯이 쏟아져 오니까 그 많은 정보들을 갖고 제가 학부모님들께 보통 이제 연락을 해요. 제가 어머니 제가 이쪽 갈 테니까 언제 언제 시간 되십니까? 해서 그 지역적으로 설명을 드릴 때 간단한 소규모 설명회와 함께 어머니들께 다 설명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처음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질문하고 싶은 어떤 사항들, 예를 들면 내가 뭘 안 했는데 이것도 문제가 되느냐, 뭘 하고 싶은데 이걸 꼭 해야 되느냐, 나는 뭐 이런 이런 것이 이런 게 있는데 남들하고 좀 차별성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한 이렇게 댓글들을 달아주시면 가장 많은 어떤 호응을 얻은 댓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무언가 본인이 만들었다, 내가 특허라도 낼 수 있다, 도전하세요. 전부 다 도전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질문이 있던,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질문이 있는데 이거 남들 다 아는 거면 어떡하지?
근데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저희 대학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수업 시간에 그게 질문이 없냐 그러면서 다들 가만히 있으니까 걱정 마. 왜? 어차피 너만 모르는 게 아니야. 누군가 질문을 하면 통계치로 나왔을 때 4분의 3 정도는 이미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월등하게 앞서서 나가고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든 창피한 게 아닙니다. 모르면 배우면 되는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그 학생분들은 저보다 더 훌륭한 대학에서 더 좋은 성과를 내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기 때문에 저를 디딤돌이라고 생각하시고 언제든 질문을 계속 좀 해주시고요. 제가 굉장히 지금 쑥스럽지만 용기를 많이 내서 지금 카메라 앞에서 아무도 없는데 열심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많은 댓글로 호응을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를 나타낼 수 있는 그 많은 활동들, 그리고 에세이, 그 다음에 뭐 홈페이지라든지 영상들, 항상 주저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모든 걸 준비해 놓으면 언제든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바로 저희 MCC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첫 영상이었는데 모두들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고, 저희 MCC 어학원을 찾아주시는 모든 학부모님과 학생들께 너무 감사 말씀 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다음에는 카메라 앞에서가 아니라 직접 뵙고 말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